본 영상은 수원 인천 간 복선전철 제일 공구 수원에서 고색간 수원정거장 건설에 적용될 특수공법인 underpinning에 대한 소개 영상입니다. Underpinning은 밑을 받친다는 의미로 지상 구조물의 기초를 밑받침하여 지지 면적을 증가시키거나 지지층을 이전시키는 것입니다. 수원정거장은 기시공된 수원 애경 민자역사 건물 및 운행 중인 경부선 열차의 선로 침하에 대한 저항력이 높고 시공 중 안정성이 좋은 대구경 강관 추진과 underpinning 공법으로 시공하게 됩니다. 다음은 수원정거장 공사에 적용된 underpinning 공법의 시공 순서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강관 압입용 전진기지 및 도달기지를 설치한 후 단계별로 강관 압입을 실시합니다. 천이백 밀리미터 강관 압입, 천오백 밀리미터 강관 압입, 수직 강관 시공 완료 후 콘크리트 채움을 실시합니다. 중앙의 일 단면을 굴착한 후 굴착면 보강을 위하여 쇼크리트 타설을 실시합니다. 다음으로 지보 받침 블럭 설치 후 장비를 이용해 주형보를 들고 있고 지보재 체결, 유압잭을 설치하여 고정 후 사버팀으로 보강합니다. 좌측 굴착 후 주형보는 캔틸레버식으로 이어달기하여 지보재를 설치합니다. 우측 굴착 후 주형보를 이어달고 지보재를 설치합니다. 일열 지보가 사 개소 설치된 후 쐐기형으로 이열 지보를 설치하게 되며 순차적으로 지보재를 설치하여 일 단계 굴착이 완료됩니다. 이 단계 굴착. 기 설치된 일 단 지보재의 지보 받침 및 유압잭을 해체합니다. 이 단계 중앙부 굴착 후 일 구간에 저촉되는 천오백 밀리미터 강관을 순차적으로 절단합니다. 지보 받침 블럭을 설치하고 이 단 지보재를 연결한 후 유압잭을 설치합니다. 일 단과 같은 방법으로 지보재 설치가 완료되면 버팀보 및 찬넬, 브레이싱을 설치합니다. 이 단계 굴착이 완료됩니다. 삼 단계 굴착은 전진기지와 도달기지에서 동시에 굴착되며 도달기지에서는 연속벽 하부에 지보재 일열을 설치하고 이 열부터는 콘코스 기초 하면에 주형보를 설치해 나갑니다.
사 단계 굴착과 오 단계 굴착을 실시합니다. 오 단 바닥에는 콘크리트 지보받침 블럭을 설치하여 지지력을 증대시킵니다. 지보재 설치가 완료되면 구조물을 시공합니다. 상부 슬라브와 강간 사이는 콘크리트 채움을 실시하고 지보재를 절단하여 해체하면서 수원정거장 공사는 종료됩니다. 수원정거장은 경부선의 환승 기능과 오리 수원 간 복선전철의 종착역 및 수원 인천 간 복선전철의 시발역으로 운행됩니다. 감사합니다.